배곧신도시의 거의 반값 정도 나오는 그런 금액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희가 촬영을 처음 시작할 때 물이 많이 빠져 있었는데 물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액을 내려서 많이 내려서 매우 합리적이니까 꼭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하 주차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차 걱정 많이 없고요. 주변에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화사한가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바다 앞에 나와봤습니다. 오늘 보실 아파트 현장은 이렇게 바다가 바로 앞에 보이는 view기 때문에 ocean view, 그냥 쉬운 ocean view가 아니고요. 바로 앞에 바다가 있기 때문에 매우 가깝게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둘레길처럼 이렇게 길이 되어 있습니다. 산책하시기 매우 좋으실 것 같고요. 강아지 키우시거나 아니면 뭐 자녀분들이나 산책하시거나 하실 때 괜찮은 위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곳은 이제 배곧 신도시입니다. 배곧 신도시가 지금 보시는 현장만큼의 가격이면 매우 좋겠지만 그건 저희 희망사항으로 남겨두고요. 배곧 신도시의 거의 반값 정도 나오는 그런 금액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희가 촬영을 처음 시작할 때 물이 많이 빠져 있었는데 물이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금액을 내려서 많이 내려서 매우 합리적이니까 꼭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하 주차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차 걱정 많이 없고요. 주변에 신세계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기 때문에 쇼핑하시는데도 매우 좋은 위치예요. 그렇다고 주변에 학교가 없냐? 초등학교, 중학교 가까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 통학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소래포구 아시나요?
아, 유명하죠.
대부분 한 번쯤은 가보셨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소래포구가 가깝기 때문에 뭐 해산물 좋아하시는 분들 그냥 집에 들어오시면 힐링이 되는, 약간 펜션에 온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곳이 아닐까 싶고요. 내부를 약간 설명을 드리면 포베이입니다. 그 포베이가 다 남쪽을 바라보고 있고요. 팬트리가 두 개, 드레스룸 공간 나오고요. 파우더룸 공간 나오고 안방 욕실이 샤워 공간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괜찮은 사이즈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이제 지하주차장 가서 주차 안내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지하주차장 이동해 보셨고요. 주차장도 매우 좋습니다. 방폭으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저쪽에 문곽 나가지 않을 자리도 되어 있는데 그쪽은 따로 비춰드리진 않고요. 이렇게 오시면 지하 2층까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지하 2층도 램프식입니다. 램프식이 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계시더라고요. 램프식은 내가 직접 차를 몰고 내려가는 아파트 형식이라 훨씬 더 좋은 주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주식 일렬 주차, 주차 매우 좋고요. 바다가 보이는 이번 아파트 금액도 많이 내렸습니다. 금액 좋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올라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내부로 들어와 보셨고요. 지금 전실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오른쪽 벽면은 약간 자갈 비슷한 느낌으로 해서 벽지로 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잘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타일 약간 유럽풍 느낌의 타일로 되어 있는 모습이네요. 왼쪽 신발장 3칸 길게 되어 있고요. 가운데 거울 시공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시기 전에 용모 체크하시기 좋고요. 하부 띄움 시공도 높게 되어 있어서 짧은 부츠도 보관 가능하십니다. 중문이 프레임이 색상이 좀 독특해요. 이게 약간 골드톤인데 약간 녹색빛이 살짝 도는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인데 유리는 불투명 유리로 되어 있어서 사생활 보호하시는데 좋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가 4베이 남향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방, 여기 방이 있었고요. 그 다음 팬트리 공간 따로 넓게 되어 있고요. 여기 방, 그 다음에 거실, 저쪽에 안방까지 해서 이렇게 4베이 남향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걱정 없어요. 여긴 막힘 걱정도 없습니다. 앞에 바다예요. 앞에가 바로 ocean view로 바로 앞에가 바다기 때문에 막힐 일이 전혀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앞쪽에 보이시는 저기 아파트가 배곧 신도시입니다. 신도시가 매우 가깝기 때문에 이런 것도 집값에 좀 작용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아까 오프닝 때 말씀드렸지만 초등학교, 중학교 위치가 가깝고요. 프리미엄 아울렛이 매우 가깝고 금액도 많이 내려서 합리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나오셔서 오션뷰 이 아파트 잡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주차도 자주식 1년 주차 램프식으로도 가능하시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거실 사이즈는 4.2m 정도 나오기 때문에 30평형, 32평형 정도의 거실 사이즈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새는 34평형도 간혹 가다가 이제 4.2m로 짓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 정도 폭이라고 보시면 되고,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들어가 있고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감 높여놨고 이렇게 간접 조명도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앞쪽 view를 한번 찍어주셨으면 좋겠는데 오늘은 비가 옵니다. 저희 비가 오는 날에도 이렇게 촬영을 열심히 한다는 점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아무래도 밝은 날에는 조금 더 훨씬 더 view가 좋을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현재는 물이 빠졌기 때문에 갯벌로 있는데 얼마 전에 좀 갯벌을 갔다 왔던 그 기억이 나네요. 거실 등지고 주방 쪽 바라보시면요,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 되어 있습니다. 여기 무릎 공간 되어 있고요. 단차 시공도 되어 있기 때문에 식탁으로 쓰시기 손색 없으실 것 같고요. 이 조명은 이렇게 돌리시면은 올리실 수 있는 거예요. 높이를 조절할 수 있는 조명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상부장, 하부장을 약간 아래는 약간 진한 그레이톤, 위에는 연한 그레이톤을 사용해서 투톤 시공을 해놨고요. 타일도 약간 작은 타일을 사용해서 오히려 더 이쁜 느낌이 드는 것 같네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이렇게 냉장고 자리가 한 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옆쪽에 하나 더 있습니다. 왜 하나밖에 없냐고 물으신다면 인지상정 대답을 해드려야죠. 여기 이렇게 보시면 냉장고 자리가 하나 더 나오기 때문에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좀 약간 사설로 빠지면 제 아들이 요새 포켓몬스터에 빠져가지고요. 그 말을 저도 모르게 해버렸네요. 보시면은 이렇게 상부장에 진열장을 해놨어요. 이 조명을 그냥 옆에 붙인 게 아니라 라인 조명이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열하시기 매우 좋다는 점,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먼저 한번 볼게요. 안방 사이즈 잘 나옵니다. 안방 사이즈 잘 나오고, 한 가지 제가 말씀을 안 드린 게 안방이든 그 거실이든 다 광폭마루를 사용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폭 강마루, 나무마루인데 좀 더 넓게 사용해서 매지가 잘 안 보이니까, 그 사이 간격이 잘 안 보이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고요. 여기가 12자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 사이즈인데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드레스룸과 화장대가 있습니다. 화장대도 이쁘게 잘 해놨고 수납장도 잘 해놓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공간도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이 드레스룸 찾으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안방 욕실인데요. 샤워 부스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물튀김 걱정 많이 없는 그런 안방 욕실로 보이고요. 나오시면 이렇게 문이 미닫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을 차지를 별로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는 것보다 좀 더 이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방금 전 보셨던 안방도 바다뷰 쪽이고요. 남향입니다. 남향. 막힌 걱정 없는 남향 아파트 찾으시는 분들 매우 많으시더라고요. 여기는 바다에 저기 뭐 새로 하지 않는 이상 막히지 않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를 채워서 땅으로 만들어서 짓지 않는 이상. 자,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현관 옆에 있었고요. 이게 사이즈가 한번 재봐드리면 8자가 약간 넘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그냥 적당한 사이즈의 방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베란다 딸려 있는 방입니다. 이게 오른쪽에 수전이 있고요. 이 방도 마찬가지로 바다뷰입니다. 바다뷰이기 때문에 view가 매우 좋아서 좀 집에 오면 힐링되는 그런 느낌이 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안쪽으로 오시는 공간에 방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팬트리 공간입니다. 팬트리 공간이 넓게 나와요. 지금 불이 조명은 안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긴 한데 팬트리가 매우 넓게 나온다는 것도 이 집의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메인 욕실 안내해 드릴게요. 메인 욕실도 안방 욕실 사이즈만큼 나오고요. 샤워 부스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샤워하실 공간 충분히 확보되는 그런 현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방인데요. 이게 얼마 전에 미팅을 하신 분이 하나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각방 온도 조절기 있습니다. 여기 이걸 제가 빠뜨렸었는데요. 방들마다 따로 온도 조절하실 수 있는 각방 온도 조절기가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방 사이즈가 제일 작은 방입니다. 오늘 보실 현장에서 가장 작은 방인데요. 여기가 8자 반, 9자 정도 나오네요. <clears throat> 이 길이가 생각보다 좀 넓게 나와서 9자 정도 나오는데 여기 이렇게 벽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제 마무리 해드리는데요.
오늘은 시흥에 있는 월곶에 있는 아파트 현장 안내해 드렸어요. 배곧신도시가 매우 가깝고요. 프리미엄 아울렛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쇼핑하시기 매우 좋습니다. 그렇다고 여기가 학교가 빠지냐? 학교도 초등학교, 중학교 도보 5분이면 이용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 통학 걱정 필요 없으시고요. 주차도 보여드렸다시피 매우 좋기 때문에 바다가 보이는 아파트, 이번 아파트 꼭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앞쪽이 바다기 때문에 한번 오셔서 마무리로 찍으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 둘레길 같이 이렇게 산책하실 길이 아래쪽 찍어주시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아지 키우시거나 하시는 분들한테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공항 쪽도 가깝죠. 공항 쪽도 가깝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금액이 많이 내려서 좋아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